우리 사회가 좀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공부가 필요한가, 어떤 교육이 필요한가, 이런 질문들을 제가 요즘 많이 받고 있거든요. 제가 생각해 본 것 중에서 그 말하기 교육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본 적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육에서 보면 토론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죠. 물론 교육 현장에서 이 토론 수업 같은 것이 잘 이루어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워낙 입시 중심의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근데 여하튼 이 토론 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하나의 논리와 하나의 논리가 서로 이제 맞대응을 하면서 다투는 거죠. 토론을 영어로 디베이트라고 하는데 이게 다투는 겁니다. 하나의 주장을 가지고 있는 한 편과 또 다른 주장을 가지고 있는 한 편이 다투어서 하나의 주장이 다른 주장을 이렇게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론은 승패를 목표로 한 그런 말하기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토론을 한다고 해가지고 설령 거기에서 누가 조금 더 토론을 잘했 점수를 조금 매길 수 있는지 모르지만 토론을 좀 더 잘한 쪽이나 토론을 못한 쪽이나 자기 생각이 그 토론으로 인해 가지고 잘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건 어떤 신념에 해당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좀 강하게 얘기하면 종교와 같은 것일 수도 있어요. 어떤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생각이 거기에 이르게 되는데 자기 나름의 어떤 이유가 있어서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다른 사람과 토론한다고 해가지고 그 생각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론은 하나의 에고와 하나의 에고가 서로 다투는 것인데 그 토론에서 기분이 나빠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이제 에고의 문제가 있는 거죠. 상대에 의해서 내가 제압당했다. 그래서 이 토론보다도 더 좋은 거는 앞으로는 토론이 아니라 토의를 하는 기술, 이런 것들이 교육에서 더 상대적으로 더 강조돼야 된다고 저는 이렇게 봐요. 토의는 승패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모여있는 사람들이 집단적 지성을 통해서, 협력적 지성을 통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의 수준을 더 넘어서고 진화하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고와 에고들이 더 큰 존재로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 바로 이 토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는 어떤 성장의 원리가 있고 발전의 원리가 있죠. 토의보다 또 더 좋은 말하기는 대화라고 생각해요. 근데 대화를 잘한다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 하면 내라는 주체가 어떤 에고를 가지고 있죠. 자기 안에 어떤 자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에고를 누그러뜨려서 나와 대화하고 있는 상대방을 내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 생각을 내 안으로 흡수하는, 그리고 인문학에서는 이런 걸 타자성이라고 얘기하는데 타자가 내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에고를 누그러뜨리고 에고를 작게 만들고 그 타자에 의해서 내가 변화되는 그런 게 바로 가장 좋은 대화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내가 다른 존재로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훈련해보고 경험하는 거, 그런 게 좋은 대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대화가 잘 되려고 하면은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 그런 대화를 잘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여러 책들을 읽게 되면 저자의 생각이 유일한 생각이 아니라 또 다른 생각들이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특정하게 이데올로기화하거나 어떤 신념으로 생각하지 않고 절대적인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여러 생각들 중에 하나로 보게 만드는 생각의 상대성, 객관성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도 여러 생각 중에 하나의 생각이라는 걸 하게 되기 때문에 내 생각을 아주 고집스럽게 주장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집스러운 사람들, 완고한 사람들, 또 나이 먹어도 완고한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넓은 생각, 넓은 앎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작은 에고가 그런 완강한 고집스러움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대화를 잘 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내가 고수하려고 하는 그 에고, 나라고 하는 존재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생각을 고수해야 되는, 나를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완강하고 경직된 생각을 가지면 가질수록 성장은 더 어려워지고 타의 생각이 내 안에 깃들므로써 내가 더 확장되는 그런 기회는 줄어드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앞으로의 교육에서는 타자와의 협력, 타자가 내 안에 깃들임으로써 나를 확장시키고 성장시키는 방법, 이런 것들도 중요한 배움의 영역이면서 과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